요즘 마트를 갔건 슈퍼를 갔건 10번 중에 5번은 계산이 틀려요. 영수증 꼭 확인하는 버릇이 있는데 같은 물건이 두 개로 계산되어 있거나 가격표랑 금액이 다르게 찍혔다든지, 자주 가는 체인 슈퍼마켓은 이틀 연속으로 계산이 잘못되었고 마트도 갈 때마다 계산 실수입니다. 10,000원 이상 차이 날 때도 있어요. 확인 안 하면 완전 낭패예요. 노인들은 영수증도 안 받는 분이 많은데 영수증 꼭 받는 습관, 영수증 계산하는 습관 가지세요. 상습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곳곳에서. 어느 날은 퇴근하면서 동네 정육점에 들렀어요. 수육거리 앞다리각 3개 팩에 각 금액이 찍혀 있었음. 무뼈 닭발 8,000, 순대 6,000, 계란 6,500이 60,100원이 나와서 생각 없이 집에 낑끼대고 들고 왔는데 6품목이 6만원이 넘었네. 영수증을 안 받아왔어요. 다 10,000원 넘는 거 없었는데. 아차 싶어서 빨리 대충 계산 다시 해보니 4만원대인 거예요. 다시 그거 들고 가서 CCTV 돌려보셔도 좋다, 품목 그대로 가져왔으니 다시 계산해달라고. 다시 계산했는데 5만 얼마래요. 제가 아닌데요. 천천히 다시 해보세요. 하니 인정하더군요. 요즘 영수증 드릴까요 물어보는데 꼭 받아오세요. 시간 낭비에 정말 힘들어요. 보이스피싱이 잠잠하니. 대형 쇼핑센터, 정육점, 소상공인들 나쁜 짓을. 물건 구입할 때 개수 확인, 할인한 품목은 꼭 가격을 체크하세요. 진짜 골고루 피곤한 세상입니다. 밴드에서도 저렴한 가격으로 소비자를 유혹하는데 철진한 과일이나 상품 가치가 없는 물건을 보내주고 있어요. 밴드에서 도주의 요합니다. 모두들 영수증 잘 확인해서 저처럼 개고생하지 맙시다.